31절, 32절 두 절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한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아멘. 예, 특별히 특송하실 분 계세요? 혹시? 없죠? 예. 특송들 준비하셨다가 주일날 오후에 여러분들이 또 감동되는 대로 나오셔서, 예전에는 사실 주일 특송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툭 튀어나와가지고 찬양 저기 뚝배기 깨지는 소리라도 하다가 들어갔는데 요즘은 좀 그게 없어요. 제가 일부러 여기다 표에다 넣어야만이 나오는데 감동되는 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리시기 바랍니다. 아마 귀하게 하나님이 받으실 거예요. 오전에는 성가대가 찬양을 올리잖아요. 오후 시간에 좀 특송으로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준비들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이상한 농부, 오늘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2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이 겨자씨 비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나태주라고 하는 그 시인이 있습니다. 나태주라는 그 시인이 썼던 시 중에 풀꽃이라는 시가 있는데, 아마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거 굉장히 짧아요. 짧은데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그런 그 시고 굉장히 재밌고 유머러스한 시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짧죠? 근데 이 시는 굉장히 뭔가 임팩트가 있어요. 이 풀꽃이라는 게 봄에 피는 벚꽃이나 목련, 철쭉 이런 꽃들하고 비교해보면 그렇게 아름다운 꽃은 아닐 겁니다. 그렇게 이쁜 꽃이 아닌데 지금 첫눈에 반할 만큼 빼어나거나 아름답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지만 이 시가 말해주는 걸 보면은 가만히 보고 있으면 예쁘고 사랑스럽답니다. 이 말은 실제로는 그렇게 예쁘고 사랑스럽지 않은 거예요. 한번 여러분들 좌우에 계신 분들한테, 옆에 계신 분들한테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세히 보니 예쁩니다. 어떤 느낌이에요? 제가 시를 낭송할 때는 느낌이 없었는데 옆에 사람들 그 소리를 들으면은 기분이 묘해지죠. 다시 한번, 오래 보니 사랑스럽습니다.
당신이 그렇습니다. 예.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풀꽃이라는 게 이게 탁 봐가지고 미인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만히 두고 두고 보니까 나름대로 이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결국 이 시도 강조하는 게 뭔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자세히 보고 자세히 이렇게 관찰하고 또 이렇게 바라보다 보면 정도 들고 또 사랑스러워지고 예뻐지고 이뻐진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낳은 자식들도 처음에 나올 때 보면 별로 안 예쁘잖아요, 솔직히. 그죠? 신생아들 나온 거 보면 안 예쁘거든요. 근데 왜 이뻐집니까, 그게? 자세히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자꾸 보니까 이뻐 보이는 거죠, 자꾸. 우리가 사실 이런 그 시를 쓰시는 분들 보면 참 대단한 분들이거든요. 그 짧은 그 구절에다가 많은 것들을 함축시키는 능력이기 때문에 부러운 능력이에요. 정말 목사들은 뭐 30분을 떠들어도 다 그냥 지치는데 이분들은 두세 줄로다가 그냥 끝내버리는 분들이니까 그만큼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 너도 그렇다, 자세히 보니까 너도 그렇다라는 이 말씀, 결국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어떤 그 바라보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도 그렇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실은 실제적으로 아름답거나 예쁜 존재들이 아니에요. 죄와 허물로 얼룩진 존재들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두고 보십니다. 계속 바라보시고 계속 십자가에서 내가 피 흘려 산 백성들, 나의 자녀들, 그렇게 주님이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마치 산모의 고통을 겪은 엄마가 자기 자녀를 내가 고통 속에서 낳은 놈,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사랑스럽게 보듯이 예수님도 실제적으로 우리의 모습은 허물과 죄가 많고 흠이 많은데 우리를 가만히 바라보시면서 사랑스럽다, 예쁘다, 너가 바로 그렇다라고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우리 같은 인생들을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놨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내가 지금 또 그 분의 희생에 합당하게 또 살고는 있는지, 주님의 그 죽으심도 놀랍지만 주님의 그 죽으심을 알면서도 그에 부응치 못하고 있는 우리의 삶도 놀랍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희생을 감당해 하신 분을 앞에 놔두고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제대로 지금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참으로 슬픈 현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겨자씨 비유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바로 이 나태주라고 하는 분이 썼던 이 시도 굉장히 그 겨자씨의 비유와 어떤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오늘 그 겨자는요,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로 설명을 하셨는데, 거기에 이 그 겨자라고 하는 그 어떤 식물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갈릴리 호수 주변에 가보면 이제 유채꽃처럼 노란 색깔로 다 이제 깔려 있는 게 이제 이 겨자예요, 겨자. 그래서 이 겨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비유에 지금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니까 우리가 그래도 관심을 갖고 쳐다보는 거지, 실제적으로 그 예수님 당시에 이 겨자는 지금처럼 뭐 이렇게 사람들의 호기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호기심의 대상이 아니고 이 겨자 자체가 그 사람들한테 버림받는 천덕꾸러기 같은 그러한 잡풀이에요. 이 그 겨자 자체가 번식력도 굉장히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겨자가 이제 퍼지게 되면 토양도 그렇게 좋지 않게 변화가 되기 때문에 이 겨자 같은 것도 농부들이 이제 기피하는 식물이 돼서 눈에 보이는 대로 이제 뽑아내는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지금 뭐 갈릴리 호수 주변에다가 겨자 같은 것들을 이제 놔두는 것은 그만큼 이제 관광객들 때문에라도 이제 뭐 하는 용도고, 실제적으로 이 겨자 자체가 하찮고 작고 뭐 변변치 못한 것, 그걸 우리가 빗대서 이야기할 때 겨자를 이야기합니다. 겨자를. 그만큼 이 겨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우리로 치면 잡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잡풀인데 그걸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를 하신 겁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지금 이 비유를 가만히 보면 우리는 아무런 의심 없이 이 비유를 보고 있지만 이 비유에서 뭔가 맞지 않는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겨자를 자기 밭에다 심었다는 말이 맞지 않는 말이에요. 제가 우리 유순여 집사님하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쑥을 이제 뭐 다들 캐러 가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지 말고 우리 교회 200평 정도 땅에다가 쑥을 심지요. 그래서 그냥 집단 서식하게 해서 거기 가서 쑥을 그냥 다 단체로 뜯자고 그냥 농담 비슷하게 했는데, 그래서 쑥을 밭에다 심는 분들 없잖아요. 그죠? 쑥은 천지에 깔려 있으니까 굳이, 근데 너무, 너무 흩어져서 채집을 하니까 한 곳에 심어서 캐자라는 말을 제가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겨자도 그런 거죠. 쑥처럼 뭐 이렇게 아무 데서나 막 그냥 자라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이 겨자를 밭에다가 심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밭에다가. 근데 본문을 보시면은 자기 밭에다가 심은 겨자라고 나와 있어요. 이건 이상한 농부입니다. 이게 지금 정상적인 내용이 아니거든요. 이게 정상적인. 그런 점에서 오늘 제목을 좀 볼륨 줄여주세요. 이거 하울링 자꾸 생기는데. 그 농부 자체가 이상한 농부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이상한 농부. 이게 한마디로 뭔가 그 논리에 맞지 않고 뭔가 좀 합당치 않은 그런 행동을 농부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이 제자들 자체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바라보실 때 지금 주위에 있는 그 당시에 많은 그 사람들이 볼 때 그 예수님의 어떤 그 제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못마땅하게 바라보던 그 시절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주변에 있었던 그 구성원들을 보게 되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겨자처럼 자풀과도 같은 존재들이에요. 자풀과도 같은 존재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천국은 마치 밭에다가 이 겨자를 심어놓은 그것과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 비유의 목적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다니고 있는 이 구성원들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 구성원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기 위해서 천국은 마치 이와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 예수님 제자들 대다수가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주류 사회 주 멤버들이 아니에요. 갈릴리 시골 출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주류가 아니에요. 그야말로 그 아류들입니다. 아웃사이더들이에요. 완전히 밖에 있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당시로 치면 핵심으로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주된 제자들의 구성원들입니다. 사회적으로 또 지탄을 받고 있었던 세리라든지 창기라든지 이런 그 죄인들, 이런 무리들이 예수님을 졸졸졸 쫓아다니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그 구성원 자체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야말로 오합지졸들이고 한마디로 가까이 하기 싫고 뭔가 멀리 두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런 구성원들이에요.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자기 주위의 구성원들을 좀 화려한 색채의 사람들로 구성을 하지 않고 왜 이런 사람들로 했을까? 우리가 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근데 주님의 대답이 바로 이 겨자씨 비유예요. 그러한 사람들의 의문에 대한 답을 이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주고 계신 겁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지금 하찮아 보이고 작아 보이고 변변치 않아 보이지, 그러나 이들이 바로 나중에 큰 거목이 된다. 그리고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드는 나무가 된다. 그것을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너희들이 볼 때는 이 창기가, 이 세리가, 이 죄인들이 보잘것없지. 아무런 능력도 없고 아무런 힘도 없을 것 같지. 근데 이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멤버가 되고 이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겠다라는 거예요. 12제자의 구성원만 봐도 말도 안 되는 구성원이거든요. 근데 그 구성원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그 생애에 대해서 잘 이야기해주는 구절 중에 하나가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인데, 예수님이 오셔서 어떤 일들을 하실 것인지를 말씀하는 대목인데, 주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바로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하실 사역이거든요. 감옥에 갇혔던 세례 요한이 당신이 바로 내가 기다리던 그분입니까? 라고 말할 때 내가 그다 라고 말씀하지 않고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런 일을 내가 한다. 고로 내가 누군지 너가 판단하라는 거예요. 결국 그 일을 하신다라는 것은 바로 메시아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간접적으로 성경 구절을 인용하면서 너 스스로 판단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역에 사실은 이게 중심이에요. 이런 사역 자체가. 결국 여기도 보면 눈먼 자, 포로된 자, 눌린 자, 바로 이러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그들과 같이 가는 사역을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 주변의 그 구성원들은 겨자씨 같은 존재들입니다. 겨자씨. 그 겨자씨 같이 하찮고 별 볼 일 없고 하찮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에 나와 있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공생애 3년 동안 예수님께서 모으고 모았던 사람들을 보면 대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전부가 다 정말 겨자씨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냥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같이 생활했던 멤버들이 다 그 모양 그 꼴이에요. 근데 그 문제가 많고 문제투성이인 그 사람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유대 사회를 그리고 그 로마를 전 세계를 하나님이 변화시켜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거 자체가 이 비유 속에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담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런 걸 보게 되면 결국 하나님께서 쓰시는 인생들은 어떻게 보면은 제3의 사람들이 볼 때는 쓰레기 같은 인생들이에요. 찌꺼기 같은 인생들이고 변두리 인생들, 변방에 몰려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불러다가 쓰신다는 거예요. 쓰신다. 이 말이 감사한 분 있죠. 이 말이 별로 그렇게 와닿지 않는 분이 있고, 와닿지 않는 분은 교만한 거예요. 이게 감사해야 돼요. 이게 예수님이 겨자씨 같은 인생을 쓰신다는 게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해요. 결국 우리가 이 겨자씨 비유에는 그 천국의 여러 가지 속성 중에 의외성을 말씀을 해요. 겨자씨 비유 속에는 하나님 나라의 의외성, 야, 하나님의 나라가 참 의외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그 부분을 지금 담고 있는데, 지금 보면 그 겨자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밭에다가 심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겨자는 풀이지 과목이 아닙니다. 근데 이게 풀을 심었는데 이게 나무가 돼요. 지금 보면은 이것도 모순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지금 마태가 과장법을 쓰고 있어요. 마태가 겨자씨를 가지고 과장법을 씁니다. 과장법을. 그러면서 지금 뭔가 그 의외의 변화를 이야기를 해요. 의외의 변화. 풀이 나무가 된다. 마치 어떤 그 단순히 그 표면적인 변화가 아니라 본질적인 변화를 말을 해요. 본질적인 변화를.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듯이 이 풀과 같은 겨자씨와 같은 그 존재가 큰 거목이 돼서 새가 와서 깃들 정도로 완전히 본질적으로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천국의 의외성이에요. 의외성. 사실 이런 그 본질적인 변화가 과연 가능할까? 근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겨자씨와 같은 존재들을 들어서 하나님이 나무와 같은 그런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하찮은 존재였는데 그 사람 밑으로, 그 사람 아래로 새가 깃들듯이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또 평안을 얻는 그러한 놀라운 변화가 가능하다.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그런 인생의 어떤 그 변화들을 일으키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실 겨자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면 나무가 되고 또 새가 와서 깃들 그런 거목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천국의 의외성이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래서 이 가운데 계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 지금은 보기에 작지만, 지금은 변변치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자 반드시 귀하게 쓰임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은 천국의 그 의외성을 우리에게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데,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당시에 왕의 도시였던 예루살렘에서 탄생을 해야 정상적일 것 같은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탄생하지 않으셨어요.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을 하셨습니다. 의외죠. 그리고 궁궐 같은 집에서 탄생한 게 아니라 마을 말구에서 또 예수님이 탄생을 하시기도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라고 하는 목수의 아주 비천한 사람들의 그 가정에서 예수님이 오신 것도, 그것도 의외성이에요. 의외성. 성서학자들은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인데, 결국 별을 보고 쫓아온 사람들은 성서학자들이 아니라 별을 관측하는 어떻게 천문학자들 같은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별을 보고 쫓아오게 됩니다. 이게 보면 가까울 것 같은 사람들이 오지 않고 멀리 있는 사람들을 오게 하는 그 의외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복음이 유대에서 핍박을 받아서 전 세계로 터져가지고 지금 이방 나라로 가서 이방인들이 지금 구원을 받고 있어요. 로마서에 보면 이방인의 수가 차면 그 복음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들어간다 그랬어요. 결국 이스라엘 시긴하게 해서 결국 이 복음을 나중에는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게 지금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로마서가. 결국 지금 이 복음이 이스라엘로 들어가지 않고 전 세계로 지금 흘러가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서서히 그 유대인들, 유대 크리스찬들이 있어요. 많이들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그 어떤 그 변화들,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 자체도 바로 이 의외성이에요. 복음이 가장 그 환영받을 곳이라고 생각되는 유대에서 복음이 배척을 받고 이방인 쪽에서 이게 환영을 받는 거거든요. 바로 이 겨자씨 비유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찮은 것, 그러한 존재들로 사람들에게 인식되어지는 거죠. 복음 자체가. 그리고 예수님이 사역했던 사역의 중심이 어디냐 할 때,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많이 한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 사역은 죽기 직전에 올라가신 거예요. 예수님이 주로 사역한 지역은 바로 갈릴리 지역입니다. 북부 변두리 쪽에서 예수님이 주로 사역을 했어요. 갈릴리 바다 배 타고 넘어갔다 왔다 이렇게 하죠. 복음서 보면은 거의 북쪽 갈릴리 변두리 쪽에서 주님이 사역을 주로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죽기 직전 이제 자기의 그 죽을 날이 가까우시니까 이를 악물고 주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올라가시죠. 주님의 주된 사역지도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런 변두리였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과 그리고 이런 그 병든 자들, 그리고 귀신 들린 자들, 뭐 이런 사람들하고 뒹굴렀던 사역이 주님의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어떤 그 나라를 주님이 이제 보여주시는 건데, 주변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그 지저분한 인생들이라고밖에 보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과 주님이 같이 하셨던 거예요. 같이 하셨던 거예요. 그게 바로 천국의 의외성입니다. 또 한 가지가 비유 중에 그 새벽 일찍부터 들어와가지고 일했던 사람하고 오후 늦게 들어와서 일한 사람하고 같이 똑같이 사례를 주는 그 이야기도 나오죠. 그것도 바로 하나님의 어떤 그 은혜인데, 사실 모든 사람이 다 은혜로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다 은혜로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천국은 우리들의 생각하고는 다른 패턴으로 흘러가요. 패턴으로. 그래서 우리가 가는 이 천국은 바로 이 겨자씨와 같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겨자 하나가 같아가지고 이 천국은 바로 이와 같은 존재들이 이렇게 새롭게 변화가 되고 이와 같은 존재들이 이렇게 환영받는 그러한 것이 바로 천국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모두가 우리를 무시하고 우리를 작게 여기고 하찮게 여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자라면 거기서 낙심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런 계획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 손에 붙들렸을 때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어요. 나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무가. 그 노예 상인이었던 405장 그 나 같은 죄인 그 노래를 만들었던 그 존 뉴턴이라는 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존 뉴턴이 노예 상인인데 이분이 이제 82세에 소천을 했는데 그때 이분이 남겼던 말이에요. 이분이 내가 천국에 가면 세 번 놀랄 것이다 그랬어요. 첫 번째가 천국에서 만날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보이지 않는 것에 놀라고, 의외죠. 두 번째가 도저히 천국에서 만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천국에 있는 것을 보고 놀라고, 세 번째, 가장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것은 내 자신이 천국에 있다는 사실이다 그랬어요. 결국 천국은 여러분들 의외성이 있어요. 의외성이. 그래서 비극적이게도 우리는 아, 저분은 천국이 있겠지, 그런 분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작게 여겨서 하찮게 여겨서 별 볼 일 없이 생각을 했는데 천국에서 황금 면류관을 받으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땅에서 사람들한테 어떻게 여겨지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의 중심이 중요해요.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의외성이 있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과 마음은 다 다르다니까요. 그래서 마음의 중심만 제대로 잡아서 신앙생활 하시면 천국에서 금면류관 받으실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또 흔히 말하는 개털 모자 쓸 분들 많고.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 천국은 의외의 장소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이 겨자씨와 같이 환영받지 못하고 하찮게 여김을 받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붙드실 때에 우리는 놀라운 또 변화의 중심에 우리가 설 수 있다는 거, 그걸 믿고 모두가 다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 한 장.